안녕하십니까. 혼란한 정치 시사의 소리를 술술 풀어보는 송국건 혼술 1월 30일 월요일 오후에 인사드립니다. 민주당이 어제 오늘 기류를 보면은 이재명 대표 그리고 당 차원에서 아마 대대적인 대정부 투쟁을 벌이기 위한 전략을 세운 것 아닌가, 자, 그런 조짐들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정치적으로 살아남기 위한 또 사법적으로 존재하기 위한 이 계속 그 강력한 대정부 투쟁을 벌여나가면서 일종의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선전포고를 하는 그런 그 발언들 또 행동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 주말부터 대대적인 이 장외 집회를 하면서 윤석열 퇴진 그 집회를 계속 해오고 있는 세력이 있죠. 그쪽 세력과 연대해서 큰 규모의 장외 집회를 열 계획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재명 대표가 지금 검찰의 추가 소환 조사를 받은 이재명 대표가 마치 그 열기를 높이는데 불쏘시개 역할을 하겠다, 이런 그 뉘앙스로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혼란한 상황이 예상이 되기도 하는데, 일단 그 이번 주말부터 민주당은 대대적인 장외 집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 결정이 이루어진 게 어제 비공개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이게 결정이 됐습니다. 이 비공개 최고위원회의는 이재명 대표도 참석을 했는데 이재명 대표가 그제 검찰에 출석을 했죠. 출석을 해서 12시간 동안 조사를 받고 나와서 어제 비공개 최고위원회의를 했는데, 이 안에서 이 이재명이 주재한 비공개 최고위원회의에서 윤석열 정권에 대한 대대적인 뭐 장외투쟁 그리고 일종의 선전포고를 하는 그런 결론이 난 것 같습니다. 지금 나오는 이 이야기들이나 어떤 행동들을 보면은 충분히 그걸 짐작해야 합니다. 이번 주말부터 대대적인 장외 집회에 들어가는데, 서울에서 오는 주말, 이번 주말 서울에서 대규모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것은 이 민주당의 표현입니다. 그런데 잠시 후에 소개해드리겠지만은 그 이재명의 멘트에서도 똑같은 말이 나옵니다. 검사 독재 정권 이렇게 네이밍을 하기로 한 것 같은데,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 규탄 국민보고대회라는 것을 서울에서 개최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어제 비공개 최고위원회에서 윤석열 정권을 검사 독재 정권 이렇게 규정을 하고, 지금 그 민주당 안에 무슨 뭐 정치 탄압 대책위원회 뭐 이런 것을 만들어놨죠. 그것을 뭐 확대해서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 정치 탄압 대책본부 이걸 설치를 합니다. 해서 윤석열 정권의 실정을 뭐 보고를 하고 주말에 집회를 열어서 또 김건희 여사를 또 그 소환을 합니다. 김건희 특검을 촉구하는 대규모 국민보고대회를 연다. 주말에. 자, 김건희 처음에 이재명이 선거법으로 기소됐을 때 김건희 특검 이걸로 맞불을 놨죠. 그리고 뭐 이재명에 대한 리스크만 오면은 김건희, 김건희 이렇게 갖다 붙이는데 이번 주말에 또 김건희 특검 이걸 가지고 또 끼워 넣어서 이 무슨 뭐 국민보고대회를 연다. 지금보다 상당히 지금 어떻게 보면은 거칠게 대응을 하고 있죠. 아마 이재명 대표와 관련한 지금 두 차례의 검찰 소환에서 한 번은 이 네이버의 그 비밀 문건, 내부 문건이 공개가 되고 또 어제 토요일 날 소환, 그제 토요일 날 소환에서는 이재명이 결재한 문건, 대장동에 대해서 결재한 문건 이런 것들이 나오고 하니 또 유동규의 진술, 김만배의 진술, 그 남욱 점차 불리해지니 이제는 더 이상 사법적으로 대응을 거의 포기하고 사법적 대응은 정치적으로 대응하는 데 대해서 불쏘시개 역할만 하는 그쪽으로 가닥을 잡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이 무슨 뭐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 정치 탄압 대책본부 이것을 만들었습니다. 자, 주말에 하겠다고 했는데 주말이면 토요일 아니죠. 아니면은 일요일이죠. 자, 토요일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재명이 토요일에 출석을 검사를 했었죠. 그리고 또 이재명이 갑자기 토요일에 출석을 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제가 아침에 조간 딱풀 시간에만 해도 이재명이 지난 토요일 한 번 수사로, 검찰 조사로, 소환 조사로 끝내겠다 이렇게 버텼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걸 갑자기 바꿨습니다. 갑자기 바꿨는데 이것도 어제 비공개 최고위원회의에서 이재명이 주재한 그 회의에서 결정이 됐겠죠. 이런 무슨 뭐 대책본부, 정치탄압 대책본부를 만드는 것과 같은 맥락에서 이재명이 주말에 검찰에 소환돼서 나가면 그때 또 서초동에서 대규모 집회를 제2의 조국 수호 집회처럼 자, 그것을 노린 것이 아닌가. 그래서 어제 그런 문제들이 결론이 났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 검찰의 추가 소환 요구에 응하지 않겠다고 했던 이재명이 갑자기 말을 바꿨습니다. 오늘 오전에 말을 바꿨는데 이번 주말에 출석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민주당이 주말에 그 대규모 국민보고대회를 서울에서 연다. 이것이 발표되고 나서 주말에 출석하겠다. 당초에는 출석 안 하겠다고 했다가 그리고 이런 말을 합니다. 모욕적이고 부당하지만 패자로서 오라고 하니 또 가겠다. 대선 패자로서. 이 말을 몇 가지 소개해드리면은 상당히 마치 선전포고를 하는 것 같은, 지금 무슨 뭐 정치탄압대책본부 출범과 때를 맞춰서 이런 말을 합니다. 기자간담회를 자청했는데 오늘도 오전에 그 국회에서 최고위원회를 했고 그 이후에 기자간담회를 자청을 했는데 어제 비공개 최고위원회의 뭐 연장선상이겠죠. 이런 말을 합니다. 참으로 옳지 않은 일이지만 결국 제가 부족해서 대선에서 패배했기 때문에 그 대가를 치르는 것이다. 검찰 수사를 정치보복으로 규정한 뒤에 뭐 모욕적이고 부당하지만 패자로서 오라고 하니 또 가겠다. 대선 패자이기 때문에 지금 자기가 이렇게 이 검찰 소환을 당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그렇죠. 대선에서 이재명이 이겼으면은 그대로 문재인 정권의 검찰 수뇌부가 그대로 이어질 거고, 그 검찰 수뇌부에서 이 문재인 정권 때처럼 수사를 뭐 그 뭉갤 수가 있겠죠. 그랬을지는 모르죠. 그런데 이것을 대선에서 패배했기 때문에 이렇게 됐다. 그러면 이 대선에서 패배했기 때문에 이렇게 됐으면 윤석열 정부 들어서 이 혐의들을 들춰내고 수사를 시작을 했어야지 이게 말이 되죠. 대선에서 승리한 쪽에서. 그런데 이재명이 받고 있는 혐의는 모조리 다 문재인 정권 검찰에서 수사를 시작을 하고 끝을 내지 않았던 사건입니다. 그러니 뭐 대선에서 패배했기 때문에 대가를 치르는 것이다. 이거 완전히 사법적 문제를 정치적 문제로 몰고 가기 위한 프레임을 설치를 하는 것이죠. 뭐 모욕적이고 부당하지만 패자로서 오라고 하니 또 가겠다. 이것은 지지층 결집을 위한 그런 시그널입니다. 승자의 발길질을 당하고 밟힌다 한들 우리 국민의 고통에 비교하겠느냐. 윤석열 정권 때문에 국민이 고통을 받고 있다. 군사정권 시대에도 최소한의 균형을 맞추려는 신용은 했지만 검사 독재 정권에서 똑같은 표현을 씁니다. 검사 독재 정권에서 민주당 지금 뭐 대책위원회 정치탄압대책본부 명칭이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이죠. 이재명도 검사 독재 정권에서는 그런 최소한의 배려나 고려도 하지 않는다. 군사정권 시대보다 더하다. 이런 말을 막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이 공포 정치를 통해 국민을 억압하고 야당을 말살하고 장기 집권을 꿈꾸는 것 아니냐는 의심이 든다. 자, 이렇게 이야기 쭉 하는 것이 단 하나, 자기를 수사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기를 수사한다고 윤석열 정권이 군사 독재 정권보다 더한 검찰 독재 정권이고, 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자기에 대한 수사는 문재인 정권에서 시작을 한 겁니다. 그렇게 간절하게 저를 재차 소환하고 싶어하니 또 가겠다. 그리고 또 이런 말을 합니다. 변호인과 일정을 협의하겠는데 가급적 주중에는 일을 할 수 있게 주말을 활용하면 좋겠다. 그래서 주말인 다음 달 4일 토요일 출석을 시사했다. 여기 맞춰서 민주당도 그때 장외 집회를 연다.
또 주중에는 일을 할 수 있게 주말을 활용하면 좋겠다. 1차 때 그런 이야기를 해서 제가 말씀드렸죠. 성남FC 때 소환을 했을 때는 그때는 본인도 그때도 이재명 스스로 날짜를 선택을 했는데 그때는 1월 10일 평일이었습니다. 화요일에 일 안 하고 본인도 일 안 하고 성남지청으로 갔고, 그리고 민주당 국회의원 41명 쭉 병풍을 둘러 세웠죠. 평일에. 국회에서 일 안 하고 성남까지 갔어. 그런데 지금 와서는 평일에는 일을 해야 되니 주말에 가겠다. 왜냐? 주말에 가야지 지지층들이 올라오죠. 지방에서 버스 타고 다 올라와서 데모를, 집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주말에 내가 검찰에 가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검찰 주변에 검찰청사, 서초동 검찰청사 주변에 지지층들이 와서 나를 연호를 하면서 이 방탄을 서달라. 그 이야기입니다. 주말에 가겠다는 것이. 그리고 그제 주말에 그 검찰에 가서도 지금 검찰에서는 도대체 왜 나는지 모르겠다고 할 정도로 불성실하게 이 뭐 33쪽짜리인가 이 진술서를 턱 내놓고 검찰이 묻는 질문에 뭐 진술서에 가름하겠다. 뭐 그리고 또 이 빨리빨리 물어라. 질문 빨리빨리 해라. 나 빨리 집에 가겠다. 이런 식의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뭐 당당하게 맞서겠다. 이것은 순 거짓말이죠. 지금 어떻게든 이 지지층이 본인을 보호해 줄 수 있도록 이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느라고 검찰에 가는 것이고, 또 특히 토요일에 맞춰서 가서 밖에서 지지자들이 막 함성을 지르게 그렇게 지금 유도를 하는 겁니다. 지난주에도 그렇게 유도를 했죠. 정청래 최고위원을 비롯해서 당 지도부가 이 SNS에 막 글을 띄워서 내가 이재명이다, 서초동 모이자 막 했는데 그제 토요일에는 별로 사람이 안 모였습니다. 서초동에 민주당 지지자들이 모였지만 지금 이재명 쪽에서 바라는 대로 그때 조국 수호 뭐 집회 이런 때처럼 거대한 인파가 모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아예 국민보고대회 이것을 연다. 그리고 그 시간에 이재명은 검찰에 가서 조사받는 장면을 연출한다. 이걸 만들어낸 거죠. 이런 그림을 그려낸 겁니다. 그래서 지난 주말에 이재명 검찰 출석 때 지지자들이 수백 명밖에 모이지 않자 당 차원에서 이번에는 대규모 장외 집회를 열려는 게 아니냐 이런 해석도 지금 정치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결국 이재명의 이 벼랑 끝 살아남기 전략, 그리고 민주당 의원들 병풍 막 치면서 공천권자, 아직은 공천권자죠, 이재명이. 공천권자 이 눈치 보기, 눈도장 찍기, 그리고 맹목적 지지층, 개딸을 비롯해서 맹목적 지지층의 일종의 뭐 대선 불복 심리, 이런 것들이 지금 한데 어울려지면서 상당히 이 나라를 혼란스럽게 하는 쪽으로 지금 몰아가고 있습니다. 극도의 혼란 상태로 지금 몰고 갈 조짐인데, 이 상황에서 이 여당은 국민의힘은 지금 당장 이제 내일 모레부터 한 달 동안 전당대회 대표 경선 레이스를 치르죠. 지도부 경선 레이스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대로 대처도 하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 될 텐데, 이 상황에서 이것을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은 저는 딱 하나가 있다고 봅니다. 일단 검찰에서 자꾸 이재명의 페이스에 말려들지 말고 검찰은 지금 2차 소환을 내일이나 아니면 모레 좀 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재명은 목적이 있으니까 주말에 가겠다고 했죠. 그러면은 검찰이 이 선제적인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구속영장을 청구를 하든지 해서 일단 신병을 확보하기 위한, 이재명 신병을 확보하기 위한 시도를 해야 되고, 물론 이것이 국회에서 이 체포동의안이 통과가 돼야 되지만 지금 민주당이 압도적인 의석으로 막으려고 하죠. 그런데 이 민주당의 비명계 의원들 30몇 명이 새로운 모임을 내일 발족을 합니다. 그러면 그 모임을 중심으로 양심 있는 민주당 의원들, 비명계 의원들이 이 체포동의안을 동의를 하는, 자, 그런 사태. 검찰이 신속하게 체포동의안을 그러니까 구속영장을 청구를 하고 체포동의안을 상정을 해서 민주당의 양심 있는 비명계 의원들이 반란표를 일으켜서 체포동의안을 통과를 시켜서 구속을 시키는, 그것이 지금으로서는 가장 현실적으로 이 사태를 정리하는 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송국건의 혼술이었습니다.